남중국해에서 훈련하던 미군의 최신예 전투기 F-35C가 항공모함 칼 빈슨호로 귀환합니다. 그런데 이번엔 모니터를 통해 촬영된 당시 상황. 전투기가 항공모함 갑판에 충돌한 뒤 미끄러집니다. 이번엔 또 다른 각도. 충돌한 전투기가 갑판을 완전히 가로지른 뒤 바다로 빠져버립니다. 항공모함 승무원들이 황급히 뛰어나오고 불을 끄기 위해 물줄기가 솟아오릅니다. 조종사는 안전하게 탈출했고 항공모함 승무원 6명이 경상을 입는 데 그쳤지만 한 대의 1,200억 원짜리 전투기는 남중국해로 침몰했습니다. 남중국해는 중국과 타이완, 동남아 국가들로 둘러싸인 영유권 분쟁 해역. 중국 외교부는 우리는 그들의 비행기에 관심이 없고 이런 사고가 처음도 아니라며 시큰둥하게 반응했지만 미국은 핵심 전력인 F-35 기체가 중국 손에 넘어가지 않도록 회수작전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민감한 사고 영상이 유출되자 미 해군은 유포자 색출에 나섰습니다. F-35C는 F-35 전투기 중 항공모함용이며 사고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YTN 호준석입니다.
러시아의 전략 핵폭격기 Tu-22M3가 벨라루스 영공의 초계 비행을 위해 이륙하고 있습니다. 벨라루스는 친서방 노선의 우크라이나와는 정반대로 러시아와 동맹 이상의 관계입니다. 체첸공화국과 크림반도 등 우크라이나 인근의 지상에선 러시아군의 기갑부대와 해병대의 훈련이 이어졌습니다. 우크라이나와 접한 흑해와 지중해에는 러시아 발트함대 소속 대형 상륙함 등이 집결하고 있습니다. 이에 맞서 미국도 이달 초부터 우크라이나 국경 인근으로 병력 이동을 본격화했습니다. 폴란드 제슈프에는 미국 본토에서 82 공수사단 등 1,700여 명을 실어와 배치했고 나토군으로 독일 빌색에 주둔 중이던 기갑부대를 루마니아로 무기한 이동 배치했습니다.
The focus of this particular mission, of course, is to reinforce the NATO alliance, to build that trust and confidence, to reassure our allies, and to strengthen the eastern flank of the NATO alliance.
군사적 긴장을 해소하기 위한 외교적 노력이 계속되고는 있지만 서방 측과 러시아의 여전한 입장 차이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Wir wissen, dass das eine sehr schwierige Situation ist. Viele Soldaten sind entlang der ukrainischen Grenze von Russland aufgestellt worden und deshalb müssen wir gemeinsam handeln.
이런 가운데 독일과 프랑스, 폴란드 등 3개국 정상이 회담을 열고 유럽에서의 전쟁을 반드시 막겠다는 결의를 강조했습니다. 3개국 정상은 성명을 통해 러시아의 위기 상황을 완화하고 유럽 대륙의 안보에 대한 본질적 대화에 나설 것을 촉구했습니다. 와이티엔 이상순입니다.
현지 시각 7일 우크라이나와 인접한 폴란드의 한 공항에 미군 병력과 장비를 실은 군용 수송기가 착륙합니다. 전날 미 육군 최정예 부대인 82 공수사단의 일부 인원이 도착한 데 이어 두 번째 미 병력이 합류한 것입니다. 지난 2일 미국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가능성에 대비해 동유럽에 추가 배치하기로 한 병력 3,000명 가운데 일부입니다. 러시아 또한 이달부터 시작한 벨라루스와의 합동 군사훈련을 이어갔습니다. 러시아군 3만 명이 동원된 훈련에 핵무기를 탑재할 수 있는 장거리 전략 폭격기까지 등장했습니다. 벨라루스 남쪽 국경에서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까지는 75km에 불과합니다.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는 합동훈련이 끝난 뒤에도 러시아군이 계속 벨라루스에 남을 것에 대비해 동유럽 주둔 병력의 추가 배치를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If they go back to Russia, it's a different discussion. But if they would remain in Belarus, that's part of the equation of looking to the changes.
영국은 폴란드와의 협의를 통해 폴란드 국경 지역에 350명의 병력을 추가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All signs are that Ukraine will fight and defend itself, no matter how tough that may be. And I think that would be at a human level the first sign.
우크라이나 접경 지역에 러시아군 10만 명이 집결한 데 이어 미군과 나토 병력 또한 우크라이나 인접 국가에 추가 배치되면서 우크라이나 사태를 둘러싼 군사적 긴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이동원입니다.
미국과 독일이 정상회담을 연 데 이어 프랑스와 러시아, 우크라이나도 각각 개별 정상회담을 열고 긴장 완화 해법을 논의했습니다. 미국과 독일이 러시아와 독일을 연결하는 가스관 노르트 스트림 2의 폐쇄를 언급하는 등 강력 제재에 방점을 찍은 반면 프랑스는 외교적 협상에 진전이 있었다며 낙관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과 정상회담 뒤 가진 공동 기자회견에서 러시아와 서방 간의 긴장 완화를 위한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해결책을 봤다고 말했습니다.
Nous avons, comme je l'ai dit très précisément hier, échangé avec le président Poutine. Il m'a dit qu'il ne serait pas à l'origine d'une escalade.
그러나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러시아가 병력을 철수하는 구체적인 조치를 원한다며 마크롱 대통령의 낙관적인 전망과는 다른 입장을 보였습니다.
Мені не знайомий на сьогодні суб'єкт в Європі, який би міг тиснути на Російську Федерацію.
러시아도 프랑스와는 어떤 협상도 있을 수 없다며 부정적인 입장을 보였습니다. 크렘린궁 대변인은 프랑스가 나토의 회원국이지만 EU의 지도자는 아니라면서 프랑스와의 약속은 무의미할 것이라고 평가절하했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양측으로부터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역의 정부군과 친러 분리주의 반군 간의 교전을 멈추기 위한 민스크 평화협정을 존중하겠다는 약속을 받았다고 소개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독일, 프랑스 4개국 정상은 지난 2015년 2월 돈바스 지역의 평화 정착 방안을 담은 민스크 평화협정을 체결했지만 이 지역에서 정부군과 반군의 무력 충돌은 여전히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강성욱입니다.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뒤 야외 주차장에서 격리 생활을 했던 50대 A씨. 이제 막 코로나19 치료를 마친 가족들 걱정에 며칠 동안 차에서 배달 음식을 시켜 먹고 쪽잠을 자며 버텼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차박 격리 사례는 A씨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기저질환은 없으신데 아버지가 고령자셔가지고 아무래도 네 들어갈 수가 네, 아직도 못 받았습니다.
네. 아, 아, 혹시 네네.
어제 유튜브 보니까 배달 차로 앞으로 시키시더라고요.
예.
그렇게 해서 먹고 있습니다.
지난 5일 확진 판정을 받아 재택치료에 들어간 30대 B씨도 함께 사는 가족이 걱정입니다. 특히 어머니는 림프종을 앓고 있어 백신 접종도 받지 못했는데 혹시나 자신 때문에 감염되지는 않을까 조마조마한 마음뿐입니다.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다 보니까 괜히 무슨 일이라도 날까 좀 걱정이 돼서 재택 격리할 때도 어느 선까지는 조심해야 되고 어떻게 하는 것까지는 괜찮다, 이런 안내사항 같은 것들이 좀 잘 돼 있으면은.
재택치료 환자와 함께 사는 가족들도 고민이 크긴 마찬가지.
50대 회사원 C씨는 지난 4일 딸이 확진 판정을 받은 뒤 자신이 집을 나와 따로 생활해야 하는 건 아닌지, 회사엔 출근해도 되는 건지 판단이 서질 않아 혼란스럽기만 합니다.
도대체 보건소에다 전화를 해도 연락이 안 되고 통화를 하면 계속 통화 중 걸리고 마냥 여기 기다려야 되고 또 직장에서는 무슨 통보 받은 거 없냐고.
코로나19 재택치료자가 폭증하면서 방역당국은 고위험군 환자 관리에만 집중한다는 방침을 정했습니다. 일반 환자에 대한 재택치료 관리는 사실상 포기하기로 한 겁니다. 전문가들은 일반 확진자와 가족들이 스스로 생활수칙을 지키도록 자율에 맡기기 전에 세부적인 지침이 마련돼야 한다고 말합니다.
고위험군에 대한 정의를 좀 정확히 해 주셔야 거기에 해당되는 분들이 치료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고위험군과 같이 거주하는 분들에 대해서는 다른 공간에서 분리해서 격리를 할 수 있도록.
특히 관리 대상에서 제외된 환자와 가족을 중심으로 확산세가 더욱 커질 가능성이 큰 만큼 학교와 직장 내 방역수칙 등도 체계적으로 조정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김혜린입니다.
절기는 입춘을 지났지만 계절은 아직 한겨울입니다. 영하 10도 안팎의 맹추위가 전국을 꽁꽁 얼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봄이 왔음을 가장 먼저 알리는 봄꽃의 소식은 예년보다 빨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2월 하순부터 3월까지의 날씨가 예년보다 포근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봄꽃 개화 시기에는 2월과 3월의 기온이 가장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올해는 2월은 기온이 평년과 비슷하고 3월은 대체로 평년보다 높아 전반적인 봄꽃 개화 시기가 예년보다 빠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봄의 전령사로 불리는 노란 개나리는 다음 달 10일 제주도에서 가장 먼저 꽃망울을 터뜨리겠습니다. 예년보다 무려 5일 빠른 것입니다. 이후 부산 11일, 광주 16일, 대전 21일, 서울에서도 24일쯤 개나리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분홍빛 화사함을 간직한 진달래도 비슷한 시기에 모습을 드러낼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도에서 개나리보다 하루 늦은 다음 달 11일 개화에 서울에서는 24일 개나리와 같은 날 꽃망울을 터뜨리겠습니다. 개나리와 진달래는 보통 개화 후 일주일 정도 뒤에 만발하는데 서울에서는 3월 31일 이후에는 흐드러진 봄꽃의 장관을 감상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YTN 정혜윤입니다.
토마토가 주렁주렁 열린 비닐하우스. 하우스 안에 토마토 밭은 널찍하지만 일하는 농부는 단 한 명입니다. 토마토에 물과 영양제를 주거나 환기를 통해 온도와 습도를 조절하는 모든 일이 자동으로 조절되는 덕분입니다.
농장주는 휴대전화로 언제 어디서든 하우스 내부의 환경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노동력이 10이었다면 스마트팜을 도입을 해서 6이라는 노동력이 감소가 됐고요. 생산량과 수입원은 월등히 높아졌습니다.
이 딸기밭을 돌보는 사람도 여성 농부 한 명. 컴퓨터 앞에 앉아 딸기의 생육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한 조치를 합니다. 눈에 안 보이는 땅속의 환경까지 쉽게 알 수 있어 일이 너무 편해졌습니다.
육안으로는 볼 수 없는 그 상토 속의 모든 그 변화라든가 그런 걸 이 환경지에서 읽어주니까 그걸 보고 우리가 이제 결정하고 하니까 농사도 더 잘 되고 더 편리해지고.
이들 농가가 최적 환경 안내 서비스 프로그램을 활용한 결과 생산량이 많게는 48%나 늘었습니다. 초보 농가가 이 프로그램을 통해 생산 우수 농가의 노하우를 확인하고 배울 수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보통 이제 농업인분들이 이제 직감적으로 농사를 지으셨는데 이제 이 서비스를 활용하게 되면 본인의 데이터와 이제 환경 설정의 모델을 비교하게 되면서 좀 더 정밀한 환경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농진청은 현재 토마토와 딸기, 파프리카 농가에서 시범 운영 중인 이 프로그램에 수요자 맞춤형 기술을 접목해 보급할 계획입니다. 와이티엔 김학무입니다.
매일 3,000명의 삼시세끼를 책임지던 육군 훈련소 조리병 24명에게 든든한 지원군이 생겼습니다. 바로 조리 로봇입니다. 현재 시범 운용 중인 조리 로봇이 담당하는 요리는 튀김과 볶음, 국, 밥짓기 등 4가지. 볶음과 국 담당 로봇은 식재료가 제맛을 내도록 쉴 새 없이 팔을 휘젓습니다. 튀김 로봇은 식재료가 고루 잘 익도록 관리하며 조리병의 화상을 예방하고 있습니다. 슈반 로봇은 고속으로 쌀을 씻고 자동으로 계산한 적정량의 물을 넣은 뒤 최적의 시간에 맞춰 밥을 짓습니다. 조리 로봇이 보편화되면 훈련소 식당의 상징이었던 조리용 삽이 사라지고 노동에 가까웠던 밥짓기도 한층 수월해질 전망입니다.
조리병들의 업무 부담을 이렇게 덜어줄 수 있다고 또 생각이 되면서 또 화상을 입을 수도 있고 또 하는 각종 안전사고에 노출되어 있는 우리 조리병들의 그 사고 예방 활동에도 크게 기여할 것이다 이렇게.
조리 공정이 자동화가 되면 급식의 질이 개선이 되고 나아가서 전투력 향상에도 저희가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돼서.
국방부는 시범 운영 결과를 바탕으로 다양한 부대의 군 급식 시설에 로봇을 적용하는 맞춤형 모델을 마련한다는 계획입니다.
군은 앞으로도 상용 로봇의 testbed 역할을 맡아 로봇 활용 분야를 물류와 의료, 정비 분야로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YTN 이승윤입니다.
싸우자고 덤벼드는 순간 이거 과연 실익이 뭐가 있느냐.
동영상을 키는 순간 말이 급격하게 없어지면서.
어.
<laughs> 아니 근데 많이 해도 새우가 다 안 쓰던데? 거의 안 쓰던데요?
아, 그렇죠. 이렇게 신중하게 해도 저희 편집하는 후배가 다 알아서 킬하기 때문에.
<laughs> 온 지 지금 오늘 며칠? 30일 1, 2, 3, 4, 나흘째. 저에게 달려드는 그 자원봉사자들과 관계자들의 그 친절함. 하나를 물어보면 모두가 달려들어가지고 알려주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약간 부담스러운 면이 있고 그런 것은 그런데 중국뿐만이 아니라 모든 올림픽 현장에서는 다 벌어진 일이다. 올림픽이든 월드컵이든 아시안게임이든 국제대회를 하게 되면 자원봉사자나 이런 관계자들은 되게 잘하고 싶고 스포츠를 좋아하고 막 의지 충만한 분들이 모여들기 때문에 거의 이런 분위기가 연출되는 것 같은데 저희 스포츠 취재 기자들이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리버리하던 모든 사람들이 이제 아 이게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했을 때 올림픽이 끝난다. 이제 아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구나. 올림픽 뭐 별거 아니구만 했을 때 이제 집에 갈 때가 됐다. 바로 그런 슬픈 전설이 늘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익숙해질 때쯤이면 한국행 비행기를 타게 되겠네요.
그렇네요.
약간 한국이 그리운 것 같습니다. 한국의 음식들이 그리워요.
많이 잘 드시고 계시잖아요.
아, 물론 잘 먹는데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그 김연경 선수가 상해에서 폐쇄루프 시스템으로 경기장이랑 호텔만 오가면서 먹고 싶은 한국 음식을 막 올려갖고 화제가 됐었잖아요. 제가 지금 4일 있어도 한국 음식이 생각나는데 두 달씩 있었을 때 얼마나 많은 게 먹고 싶었을까 생각도 하고.
마음은 이미 김연경.
저는 김연경 선수를 좋아하다 보니 평소에 이제 유튜브를 보는데.
그런 생각이 많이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 수고했어 오늘도.
지난달 마스크 착용 의무화와 코로나19 백신 패스를 없앤 영국.
Cross-community support. And at the moment, Mr. Speaker, there is no doubt that the balance of I don't think that she should either.
이번에는 확진자 자가격리 규정마저 없애기로 했습니다.
Provided the current encouraging trends in the data continue, it is my expectation that we will be able to end the last domestic restrictions, including the legal requirement to self-isolate if you test positive, a full month early.
영국은 해외 입국자에 대한 규제도 풀었습니다. 스웨덴도 방역 규제를 대거 해제하면서 광범위한 코로나19 진단검사를 없애기로 했습니다. 막대한 돈을 들여서 증상이 있는 모든 사람을 검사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이에 따라 앞으로 의료와 요양시설 종사자 그리고 취약계층만 증상이 있을 때 검사받습니다. 나머지는 증상이 의심되더라도 검사받지 않고 집에 머물기만 하면 됩니다. 앞서 덴마크도 코로나19를 중대 질병에서 제외하고 방역 규제를 모두 풀었습니다. 이 같은 조치들은 백신 접종률이 높고 병원 상황도 안정적이라는 판단에서 나왔습니다.
And since it no longer is critical to societal functions, in particular hospital capacity, there was not really a reason to maintain that status of the disease.
하지만 방역 규제를 모두 풀고 일상으로 완전히 돌아갈 시점인지에 대해서는 논란이 많습니다.
It's also a little bit scary because when the restrictions are lifted, anything can happen. The virus can still mutate.
그러나 이런 논란에도 방역 규제 완화에 동참하는 유럽 국가들은 더욱 늘고 있습니다. 독일은 백신 패스를 없애기로 했고 폴란드와 체코는 규제를 다음 달에 완전히 풀기로 했습니다. 와이티엔 김영근입니다.
캐나다에서 미국으로 향하는 도로에 차량들이 수킬로미터 꼬리를 물고 멈춰 서 있습니다. 백신 의무화에 반대하는 시위대가 미국 디트로이트와 캐나다 윈저를 연결하는 앰배서더 다리 위에 트럭을 세워 통행을 막았기 때문입니다. 지난 월요일부터 캐나다로 들어오는 도로는 완전히 막혔고 미국으로 향하는 도로는 통행이 재개됐지만 큰 혼잡을 빚고 있습니다. 윈저시 당국은 더 큰 불상사를 우려해 강제 견인에 나서지 않고 있습니다.
While it may be gratifying for some to see the forced removal of the demonstrators, such action may inflame the situation and certainly cause more folks to come here and add to the protest.
미국과 캐나다 교역량의 25% 이상을 담당하는 다리가 막히자 미 백악관은 경제에 미칠 영향을 우려하고 나섰습니다.
The blockade poses a risk to supply chains for the auto industry because the bridge is a key conduit for motor vehicles, components and parts, and delays risk disrupting auto production.
트럭 운전사들의 백신 반대 시위가 2주 가까이 이어지는 가운데 트뤼도 캐나다 총리는 정부의 정책은 과학과 데이터에 따를 뿐 시위대가 거리와 다리를 막는다고 달라지지 않는다며 강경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하지만 주정부 차원에서 코로나 관련 방역 규제를 해제하는 주가 늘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이동원입니다.
일본 전국 감염자는 하루 10만 명을 넘었고 사망자도 160명 가까이 나와 올해 들어 가장 많았습니다. 중증 환자 병실이 꽉 찬 오사카는 독자적으로 의료 긴급 사태를 선언하고 추가 병상 확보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2차 접종 후 6개월이냐 8개월이냐 접종 시점을 따지기 전에 3차 접종을 신속히 진행했다면 위험을 덜 수 있었던 대목입니다. 코이케 도쿄도지사는 이런 상황의 원인으로 일본 정부의 경직된 대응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そしてもうできるだけ早くを申し上げましたけれども、それはいかんという話で、みんな足並みを揃えていくんだと。モメンタムが少し、こうずれてると。
정부가 물량을 관리하는 먹는 치료제는 우선순위 등을 고려하지 않고 일률적으로 나눠주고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사용 승인을 앞둔 다른 회사 치료제 역시 언제 얼마나 받을 수 있을지 확실치 않다고 우려했습니다.
非常に限られた数で、みんなに、それぞれに3人分しか出さないというスピード感の違いというのが非常に現場からしてなんていうんでしょう、ストレスフルな。
결국 백신도 먹는 치료제도 확산세 진정에 사실상 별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는 셈입니다. 여기에 더해 검사에 잘 잡히지 않는 이른바 스텔스 오미크론이 확산하면서 얼마나 감염이 늘지 예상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徐々に富士山型、あるいは高止まりで、最悪の場合には BA2 という亜種がありますから、むしろなかなか下がらないで上がるということも考えるので、考えられるので。
이런 가운데 오는 13일까지인 도쿄 등의 준긴급 사태는 연장이 불가피해졌습니다. 일본 정부는 곧 대책본부 회의를 열어 이런 방침을 최종 결정할 계획입니다. 도쿄에서 YTN 이경아입니다.
미국 메릴랜드주의 비 내리는 주택가, 중학생이 횡단보도로 들어서자 교통경관이 수신호로 다가오는 차량을 막습니다. 그러나 막무가내로 돌진해온 승용차, 찰나의 판단으로 학생을 밀치고 자신이 차량에 받칩니다. 사람을 구한 아네트 구디어 경관은 다행히 크게 다치지 않았고 운전자는 교통법규 위반 경력이 여러 번 있던 걸로 밝혀졌습니다. 독일 윌른스도르프의 길이 485m, 높이 70m의 아우토반 교량, 16개 교각마다 설치된 120kg의 폭약이 터지고 엄청난 연기와 먼지를 내며 주저앉습니다. 55년간 수많은 사람과 화물을 실어 나른 다리는 이제 옆에 놓인 새 다리로 임무를 넘겼습니다. 이 다리는 철거 문제로 거센 논쟁 중입니다. 네덜란드 로테르담의 명물 코닝스하벤 다리. 근처에서 건조 중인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의 5,800억 원짜리 요트 통과를 위해 로테르담시가 베이조스에게 비용을 받고 철거 후 새로 짓기로 한 것입니다.
But this is the world's richest man that evades taxes and wants to mess with our monument. That's just not okay.
프란치스코 교황은 TV 토크쇼에 데뷔했습니다.
Che non balla il tango non è porteño.
원격이긴 하지만 실시간으로 문답을 주고받으며 인간적 면모를 털어놓았습니다.
Come un uomo normale, no, non che io sia normale, no, io ho delle mie anormalità, ma come un uomo comune che ha degli amici.
난민과 우크라이나 문제에 대한 관심도 촉구했습니다.
Per arrivare al mare.
와이티엔 호준석입니다.
오토바이 사고로 5년간 하반신을 쓸 수 없었던 로카티 씨. 지금은 보조기에 의존해 걸을 수 있게 됐습니다. 세발 자전거도 제법 능숙하게 탑니다. 척수에 이식한 전극 덕분에 이 모든 일이 가능해졌습니다. 태블릿 PC로 원하는 운동 형태를 선택하면 그에 맞는 신호가 나옵니다. 이 신호는 척수에 이식한 전극에 전류를 보내 특정 신경을 자극하게 됩니다. 서기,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같은 구체적인 운동 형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Our electrodes are more lateral, so we can access kind of a cable that enters the spinal cord at different location. And this way we can be very specific in the different region of the spinal cord that we activate.
로카티 씨 외에도 하반신을 쓸 수 없었던 다른 2명도 걷거나 수영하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연구팀은 이 장치를 사용한 지 몇 시간 만에 세 환자 모두 일어설 수 있었고 서너 달 동안 연습과 훈련을 거듭하면서 기능이 더 향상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금은 술집에 서서 술도 마시는 등 일상을 서서히 회복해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So it's a bit, we need to relearn it when we do it with the stimulation. It's not that natural, but it becomes more and more natural the more you train.
연구팀은 앞으로 상용화를 위해 추가적인 기술 보완과 대규모 임상시험에 들어갈 예정입니다.